예, 오늘 승리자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이 말씀 한번 같이 따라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오 절 제가 이렇게 한마디씩 하시면, 하면 여러분이 같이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인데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이르되, 블레셋 사람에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이름 곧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아니 <laughs> 잠깐만요.
맞아요.
그게 아니라 줄을 잊어먹었어요. 네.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네. <laughs> 내가 모욕하는
<laughs> 다시 한번요. 잠깐만요. 아, 안 되겠네. 너무 길죠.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시리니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내가 너를 쳐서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짐, 들짐승에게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주어 온 땅으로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전쟁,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되게 길죠? <laughs> 이 말씀이 좋아서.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일절인데요. 삼일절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참 우리나라 생각해보면 외세의 침입으로 짓밟히면서 살아야 했던 나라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데 이런 나라를 자유케 하시고 또 지금 정말 세계 강대국의 문턱까지 <laughs> 성장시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이게 얼마나 감사한가.
아, 이거 생각하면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평화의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살게 하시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우리가 일제시대에 안 살아서 얼마나 <laughs> 감사해요. 네. 어, 이제는 그래서 우리가 받는 자가 아니라 나누어주는 나라, 나누어주는 자로 작은 이 민족을 서게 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왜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 생각하면서 우리 미, 믿음의 선배들의 그런 희생과 섬김, 또 눈물의 기도, 이, 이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와 또 지금 우리가 이런 평화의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인가? 눈물, 눈물로 또 피를 토하는 기도와 외침으로 이 나라를 지켜왔던 사실 신앙의 선배들, 그 별들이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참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렇게 그 소천하셨다는 소문, 소식을 들으면 되게 마음에 막 불안하고 두렵고 어떡하지 이분들이 가셔서 <laughs> 어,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 제 자신을 생각할 때마다 막, 어, 걱정이 되고 이러는데, 근데 거기다가 말세의 징조들이 어때요? 세계 곳곳에서 우후죽순처럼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지금 얼마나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는가. 언제 어디서 하나님의 심판의 나팔이 울릴지 모르는 그런 혼돈과 위기 속에, 영적인 위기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시시때때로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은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루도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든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정체성을 다시 새롭게 발견을 하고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진리 등대로, 하나님의 진리를 알리는 등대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도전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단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예, 우리가 그 지금 요즘에 큐티 말씀으로 계속 <clears throat> 이 사무엘서를 보고 있는데, 블레셋은 틈만 나면 이스라엘을 계속 침략을 해왔죠. 틈만 나면 침략을 해왔는데, 사실 이 블레셋의 침, 침략을 볼 때 우리 삶 속에서도 블레셋처럼 사단은 매 순간 틈만 나면 공격을 하는 거죠.
어, 주일날 말씀에서도 나왔지만 우리가 은혜 받고 딱 교회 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사단은 공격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아 가려는 그런 공격, 사단의 공격을 우리는 계속 어, 맞이, 당하고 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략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블레셋이 싸움을 도두는 자를 딱 내세웠잖아요. 그 이름도 유명한 골리앗이라는 <laughs> 사람, 골리앗을 내세웠는데, 예, 골리앗이 어떻습니까? 키가 이 미터 구십삼. 아마 우리 교회 이 천정까지 거의 닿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들고, 한번 다시 한번 말씀 보면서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골리앗의 외형을. 그래서 머리에는 이제 노트구를 썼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무 어떤 도구로도 그 이걸 깨뜨릴 수 없는 그런 모습. 몸에는 철 갑옷을 입어가지고 이게 갑옷의 무게가 오십칠 그램 정도, 칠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니까, 또 다리에는 놋 경갑을 차고, 그 다음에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단창을 길게 해서 이것도 바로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창자루는 배, 베틀채 같고, 그 다음에 창날, 창날 자체도 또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래서 이 사람이 딱 앞에 서 있으니까 어때요? 이스라엘, 이 골리앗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결코 넘어뜨릴 수 없을 것 같은 완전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지금 이스라엘 앞에 서 있, 골리앗이 서 있는 거죠. 눈에 보이는 골리앗은 공포 그 자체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공포스러워요. 너무 공포스러워가지고 우리가 공포 영화 보면은 며칠간 생각나가지고 뭐 꿈에서도 생각나서 밖에 못 나가 화장실도 못 가게 되는데, 어, 그들의 눈에 보여지는 이 골리앗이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도 골리앗과 같은 같이 변장하고 나타나죠. 해가지고 어떤 문제가 생기는데 정말 너무 두려운 거예요. 내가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해 낼 수 있을까? 지금 나에게 닥쳐오는 이 파도를 내가 헤치고 나갈 수 있을까? 그게 너무 무서워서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방에 문 닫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아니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 있을 때가 있잖아요. 정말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두려움으로 다가오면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하고 어, 나서 보지도 않고 우리는 딱 주저앉아 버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골리앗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사십, 그 십칠 장 사십팔, 사, 팔 절에 보면요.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해서 나, 나한테 내려보내라. 골리앗이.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만일 내가 이겨가지고 그를 죽이면 너희는 다 내 종이 될 것이다. 이렇게 큰 소리를 뻥 친 거예요. 자, 나하고 싸워볼, 싸울 사람 나와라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중에 나갈 수 있는 사람 있, 있으세요? 어, 저는 참 이 권리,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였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만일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었으면 아마 어, 못 나갔을 것 같아요. 저 뒤에 서 있었겠죠. 숨어 있든지. 이때 이스라엘의 반응이 어땠는가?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나서 놀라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아니, 골리앗이 창도 들었고 칼도 들었는데 창을 휘둘러 보지도 않았는데 말만 듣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나와 같이 싸울 사람 나와라 그랬는데 나하고 싸워가지고 진 사람 지면은 너희는 다 내 종이 될 거야. 이렇게 말만 듣고 우리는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몰라요. 알고 보면 현실적으로 이게 뭐 내가 누, 골리앗한테 한 대 맞았다든가 <laughs> 이런 것도 아닌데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위협을 주고 말 한마디에 우리는 얼마나 가슴이 쫄아드는지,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저의 모습이고, 또 은혜가 떨어져서 제가 하나님을 보지 못했을 때 저의 모습이기도 한 거예요. 골리앗을 두려워, 두려워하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참 저하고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 제가 하나님을 알고 나서 정말 담대해졌는데 지금도 어떤 상황이냐면 조금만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것도 두려운 거죠. 여러분 상상이 안 가실 수 있지만 목사님, 목사가 어떻게 저러지? 저런 생각, 그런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제가 은혜가 떨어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몰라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 중에서 골리앗 이 한 사람, 이 무시무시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한 명이 있었죠. 그가 바로 다윗이죠. 이십육 절 말씀에서 보면 다윗이 골리앗의 이 말을 듣게 됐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이 할례 받지 않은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는 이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너 누군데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해? 어우, 딱 한 사람. 아마 요나단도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을 도전을 합니다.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는 다윗의 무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함집사님이 다 대답을 해주시네요. <laughs> 자, 무기 우리 다 알죠. 다윗의 무기가 손에 막, 사십 절에 보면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 뭐 하려고 돌 다섯 개를 가지고 있을까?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에 곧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 다 나갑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막대기하고 돌, 돌멩이 다섯 개, 물매 이렇게 세, 세 가지죠. 이게 뭐지? 평소에, 평소에 다윗이 양을 지킬 때 사용했던 그 도구 그대로 양 지키고 있을 때 곰이 다, 나타났을 때 이렇게 물매, 물매로 돌을, 예, 돌을 던져가지고 잡았던, 잡았던 어떤 그런 경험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무기를 가지고 나갔습니다. 이것을 본 골, 골리앗의 반응이 어떤가? 사십삼 절에 보면 골리앗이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어디 조그만 애가 뭐 갑옷도 안 입고 와가지고 막대기 들고 <laughs> 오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기가 막힌 거죠. 네가 나를 개로 여기냐? 개로 여기느냐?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나에게 나오느냐? 기가 막힌 거죠. 그리고 그, 그가 믿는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다윗과 골리앗이 각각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다윗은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장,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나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아멘. 자, 골리앗은 뭘 의지했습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다윗이 말하는 거죠. 골리앗은 자신의 완전 무장함, 자신의 무기, 자신의, 자신의 체력, 자기를 의지하는 거죠. 자기가 가진 무기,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간다라고 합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얼마나 확신이 있는지 몰라요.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읽어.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아멘.
다윗의 확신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뭘 확신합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실 것이다. 오늘 나에게 다가오는 이 문제 해결하게 할 것이다. 그의 두 번째 확신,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알게 될 것이다. 그의 세 번째 확신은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네 번째 확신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정말 다윗은 승리에 대한 확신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 믿음의 확신을. 다윗을 볼 때마다 내가 근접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또 <laughs> 보게 됩니다. 다윗의 믿음은 상황과 현실에 변하는 믿음이 아니었어요. 그의 믿음은 어떻게 이렇게 상황이 이런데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지? 다윗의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에 좌우되는 믿음이 결코 아니었죠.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것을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 이런 확신을 가지고 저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향해 도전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것은 그의 확신이기도 하였지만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기도 하는 거죠. 이것은 바로 오늘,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를 내 손에 붙이시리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하나님을 아는 거죠. 하나님 반드시 우리 손에 붙인다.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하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결코 어떤 사단의 권세에서도 지실 분이 아니다. 승리를 승리하시는 분이고 온 땅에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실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을 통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분을 의지하는 자에게 전쟁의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쟁의 결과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을 읽어주십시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 칼이 없었더라. 아멘.
아멘. 네. 네. 결국 다윗은 물매로 골리앗의 이마를, 이마에 돌을 던져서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골리앗 한 사람이 무너지니까 블레셋 전체가 무너지게 되고, 다윗 한 사람이 승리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전체가 싸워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 다윗을 통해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 한 사람이 정말 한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한 사람의 믿음. 수천 명의 수만 명의 군중들이 다 두려워 떨어서, 떨면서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가지 못하는데 바로 다윗 한 사람의 믿음이 온 이스라엘을 승리케 하였죠.
우리 한 사람, 아, 뭐, 나 한 사람이 뭐 얼마나 힘이 되겠어? 우리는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요. 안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그 많은 무리 속에 있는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승리자로 만든 것을 봅니다. 우리 한 사람으로 우리가 정말 한 사람 다윗, 믿음의 사람 다윗으로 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네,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골리앗과 이제 싸움에서 승리한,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인가 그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그 승리의 비결을 배우는데, 첫 번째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고자 하는 의분이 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에게 이 자존심, 영적인 자존심이 있어야 돼, 있어야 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 내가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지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땅에 떨어져 버렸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땅에 떨어졌을 때 그것을 지키고자 했던 다윗의 그 의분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 다윗의 도전을 할 수가 있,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만이 답인 것 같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에 대한 믿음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다윗의 믿음으로 우리 각자에게, 네, 우리 각자를 공격하는 사단의 공격 앞에 믿음으로 도전해서 이제 봄이 되었는데 도전해서 각자의 삶 속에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말씀교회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이 시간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주시고요. 읽고 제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잡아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죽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윗처럼 매 순간 볼 수 있도록 이걸 위해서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골리앗을 향해 우리의 삶의 골리앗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세 번째로는 전쟁은 창과 칼에 있지 않다는 거, 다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신다면 가능하다는 것, 창과 칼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을 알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 읽어주십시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아멘.